여기는 검은둥이 오름 정상입니다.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검은둥이가 아니라 동검은이 오름입니다. 동검은이. 여기가 정상이고, 요 밑에가 뭐 무슨 현무암인지 화강암인지 무덤 몇 개 보이네요. 여기 둘레가 정상인지 아니면 여기만 정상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여기는 분화구처럼 보이고, 여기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길인데 여기 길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아무튼 자, 끝에 성산일출봉 우도, 여기는 이제 뭐 이름이 안 보이네요. 아무튼 여기 돗오름 뒤에는 둔지봉 갔다 왔고 높은 오름 갔다 왔습니다. 그리고 요 반대쪽 왼쪽에 6개는 아직 안 가봤네요. 아무튼 이제 등산 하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뭐 경치가 좋습니다. 동검은이오름, 이름이 계속 헷갈리네요. 동검은이오름. <clears throat> 이제는 뭐 백약이 오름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. 문식이 오름을 못 가서 좀 아쉽긴 한데 다음 기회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올해까지 출입 제한이라 하니 어쩔 수 없죠. 동검은이오름 이만 하산하겠습니다. 일단 올라오는 길은 약간 경사가 조금 있긴 한데 뭐 그 정도는 웬만한 오름 다 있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소나무가 좀 있어서 다리 쪽이 참 따끔거리는데 그 정도도 괜찮습니다. 아무튼 첫 번째, 오늘 27일, 4월 27일 첫 번째 오름은 동검은이 오름을 하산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사람이 없어서 뭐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뭐 혼자 있다는 것 자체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편안하네요. 하산할 때는 항상 미끄러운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 경사가 좀 있어서 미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천천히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날씨는 햇빛이 너무 쨍쨍하긴 하네요. 그래도 뭐 하늘이 조금 맑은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
경사가 이렇습니다. 거의 45도 각도 같은데 아무튼 아이고, 지금 한 손은 폰이고 한 손은 스틱을 잡고 있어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다 생각합니다. 그래도 셀카봉보다는 스틱이 낫네요. 훨씬 낫습니다. 등산 생각 있으신 분들은 당장 거기서 사십시오. 5,000원 밖에 안 합니다. 일단은 뭐 내려가는 길도 시원하네요. 조금은 바람이 많이 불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시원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는 세화 해수욕장에서 잠을 잤습니다. 어디 와 땡 게스트하우스인데 뭐 조용하게 잠은 잘 잔 것 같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샤워만 한 번씩 하다 보니 샤워를 4번 한 것 같네요. 앞으로 최소 일주일 동안 샤워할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목욕탕에 가더라도 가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얼추 일단은 경사길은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. 한번, 아이고, 생각보다 경사가 심합니다. 이런 데는 계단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아무튼 들어온 입구부터 포장을 해야 먼저 사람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일단 중간까지는 내려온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경사가 있어서 조금 딸리네요.
참고로 어제였나? 어제 낮 오후쯤에 천둥번개가 쳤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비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. 차에서 자도 스릴이 있었겠지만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네요. 저쪽으로 보면 뭐 차가 몇 대 돼 있고 넓은 종 같은 게 있네요. 아마 제 생각에는 제가 절로 그저께 절로 해서 뒷문으로 올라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절대 뒷문으로 가지 마십시오. 위험합니다. 그냥 백약이 오름 입구로 오시면 거기 이정표가 있습니다. 거기서 비포장도로를 한 5분 10분 달리다 보면 검은동이 오름을 나올 겁니다. 이름이 아직도 헷갈리네요. 아무튼 첫 번째 오름은 성공했습니다. 여기서 한번 더 저게가 검은동이 오름 정상입니다. 솔직히 뭐 이쁜 건 없지만 그래도 뭐 경치도 좋고 오르는 게 조금 환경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들어온 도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냥 한 4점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4점도 맞나요? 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난이도는 상이라서 그냥 난이도는 0.5 드리고, 난이도는 1점 만점에 0.5 드리고, 환경은 2점 만점에 1점, 경치는 솔직히 좋았습니다. 2점 드리고, 제 마음의 점수는 오는데 도로가 안 좋아서 0점 드리고 총 3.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4점 이하는 안 좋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막상 오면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 혹시라도 이걸 보시는 분들은 한번 검은동이 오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옆에 문식이 오름이 통제를 하고 있으니 여기도 왠지 조만간에 통제를 할 수 있을 것 같지도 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. 일단은 오래된 것 같아서 길도 새로 깔아야 되고 아무튼 무료일 때 오시기 바랍니다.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생 라이브로 올라오고 등산하고 하산하는 걸 보여드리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방 안에서 편안하게 이 영상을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그리고 오는 길에 세화해수욕장에서 여기까지 오는 길에 길 가지 쪽, 길 양옆으로 꽃이 조금 폈는데 이쁘더군요. 그냥 편안하게 제주 드라이브 방송이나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걸로 구독자 한 100명 나오면 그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는 같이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저의 일방적인 방송이지만 나중에 구독자가 좀 있다 싶으면 그때는 라이브로 제주도 드라이브 방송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요즘 유튜브에 뭐 길거리 캠이라 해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캠을 찍는 사람들이 있더군요. 거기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좀 보더라고요. 저는 그냥 걷기는 그렇고 제주도는 뭐 워낙 길이 잘 돼 있고 양옆으로 꽃이나 이쁜 게 많다 보니 그냥 차 안에서 드라이브만 해도 충분히 예쁜 걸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여기가 이제 동검은이오름 입구 문이네요. 그러면 저는 이제 바퀴 한 바퀴 왔다 지그재그로 되고 영상을 마지막으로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동검은이 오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